안녕하세요, 리스입니다. 자, 오늘 할 거는 그 눈싸움 모드를 할 건데, <laughs> 근데 그 방금 전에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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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전에 <laughs> 아까 전에 어 제가 한 번을 했어요. 근데 점령 모드 같더라고요. 그리고 또 제가 하나를 찍었었는데 전에 아까 전에 근데 그게 녹음이 안 됐어요. 그래서 다시 찍는 거예요. 리액션이 부족할 수 있네요. 그러니까. 아, 어떡하니. 아, 망했다. 왜 이렇게 방이 없다. 오케이, 오케이. 여기 제대로 방 들어왔네요. 이거 방장이, 그, <laughs> 잠수? 아, 설마? 아, 잠수네. 망했다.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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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어, 근데 제가 못한다고 좀 뭐라 하지 말아주세요. 욕도 <laughs> 나올 수도 있긴 있지만 욕은 뭐 안 나오기 노력은 할게요, 그냥. 에헤, 저기 저기 거기 지나가는 전에 어 지금 어떻게 어떻게 어 여기로 나가는 길이 있구나. 어, 어, 어 아 여기 이렇게 아 이 처음 보는 광경일세. 아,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못합니다, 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피 하나, 피 하나. 오케이, 오케이. 아이, 거기 지나가는 전에 지금 눈싸움으로 날 죽인 건가? 아니, 솔직히, 아니, 눈싸움으로 사람을 죽인 건 좀 이상한 거지. 그깟 눈싸움으로, 어? 아니, 눈싸움 죽을 수 있긴 한, 있네. 막 엄청 딱, 딱딱하면. 그니까, 어, 근데, 피가 왜 안 흐르지? 에, 밑에 있는 게 피는가? 아니야, 처음 시작부터 피가 흐를 리는 없잖아. 어, 동점이야, 동점! 아, 근데 이 순간에 내가 치면, 아니, 아니, 타, 아니, 획득한 다음에 거기다 놔야 되는구나. 아, 근데 망했네? 아, 근데 어차피 괜찮아요. 훔치면 되니까.
거기 지나가는 전에, 오케이, 접수. 아, 잠깐, 으, 저, 내가 뭐다, 이번에. 아, 에, 에, 에헤, 에헤, 저기, 아, 아, 저 눈사람 돌려주시면 안 될까요? 거기 제 건데, 왜 님이 훔쳐가신진 모르겠지만, 아주 나쁜 사람 같네요. 맞네요. 맞네요. 전 도망칠 겁니다! 근데, 아, 아, 아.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아, 아, 네. 아, 저기, 왜 제 물건을 돌려주시지 않고, 어, 왜 저장을 하죠? 저장 같은 걸 왜 무법으로, 어? 왜 합니까? <laughs> 아, 아, 다신 안 했으면 좋겠네요. 아이, 거기, 거기, 거기. 오케이, 오케이. 아이, 저기, 저기, 아, 거기, 거기, 아까 뺏은 거 대시, 다시 돌려줬는데 그쪽 분 친척이세요? 아, 정말 짜증나네. 예, 어떻게 커플이세요? 어휴, 어휴, 어휴. 아, 저거 죽이세요. 주... 아, 힘들다. 오케이, 오케이. 고고, 고고. 온몸으로 망가야 된다, 저거. 저거 망가야 된다. 아, 정말. 왜 나도 왜 이렇게 되는 게 없... 아니, 거기 지나가는 전에, 아니, 왜 남의 거 훔쳐가지고 말이, 아, 말했어요. 아이고. 아이, 격차가 많이 나네, 자네. 어, 부어, 부어. 에이, 이마, 에이, 나는 방어 쓴 적이 없는데 왜 방어가 나오지? 아, 저기 좀! 어? 제 거 물건 다 훔쳐놓고. 어, 그러니까 좋습니까? 좀 좋아요. 답이 없다. 노답, 노답. 아이고, 내 팀. 아, 예, 예, 순간. 여기 막 숨어있을 때는 누가, 누가 저기고 누가 아군인지 몰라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하고 보고 봅니다. 쏘고 보면, 아이, 저기 뿌띠어, 뿌띠어, 뭐, 아, 정말. 잘하시네. 아, 좀 가졌으면 좋겠는데, 저기. 어, 제, 제 물건이라, 에, 제 물건 다 부숴놓고서 진짜. 아니, 제가 방금 어떻게 했냐면, 이거 뭐니, 그, 이 폰 있잖아요. 그걸 다 두드렸어요. 이, 그, 그래가지고 이렇게 나오고 그런 거예요.
지금 제품 안 나갔습니다, 손님. 햄버거는 나중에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는데 왜 자꾸 이거 니, 아, 저기요, 아직 햄버거 안 나왔어요. 아니, 저기 지금 잠수 뭐합니까, 지금. 안 해. 안 해. 짜증나서 안 해. 이분도 포기하셨어, 지금. 이, 이, 이 의미가. 아니, 빨간 선물만 진짜 많이 받았어. 정말 너무한다. 아, 정말. 아, 정말 왜 이런, 그, 어. 오케이, 오케이. 제대로 안 들어왔어. 아니, 난 뭘, 뭐면 막, 빨간 팀이야. 아, 현기증 난다. 아이, 빨리 가세요, 저기. 아, 좀. 현기 꽂혀 죽겠는데. 아, 아우, 좀 오지 마세요. 아, 이, 왜 니님 것처럼 막, 막 훔쳐갑니까? 네? 이 맵은 내가 알지는 뻥이고요. 내가 몰라요. 아, 왜, 진짜 안 될까? 호호. 호호. 저기요. 아니, 어, 이거 따님 건데요? 왜 훔쳐가세요, 거기? 소화기 들고 왜 쫓아가세요? 아니, 뛰어가세요. 집에다 모셔둘라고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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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으, 으, 아니야, 난 죽을 수 없어. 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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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말 짜증난다. 이게 뭡니까, 솔직히. 어, 야, 아니, 야래. 아, 죄송, 죄송합니다. 어, 근데 우리가 이기고 있습니다. 이건 기적 같은 일이에요. 기적 수 있겠죠. 이거 되게 노래가 신나네요. 오늘 죽여버린다, 진짜. 지금 짜증나 죽겠는데 가뜩이나, 어? 제발 좀, 어? 아, 오래. 제발. 제발 그러지 마세요. 왜 융단 폭격을 합니까? 저기. 안 돼, 안 돼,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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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아, 근데 힘들게 구했는데 가져가면 어떡합니까? 저기 손님! 손님! 됐다. 이걸 또 막았어.
손님 이러시면 안 됩니까? 또 융단 폭격을. 아, 저거, 저거, 저거 훔쳐가니까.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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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에? 이, 뭐, 아, 나 죽었구나. 이, 렉이 너무. 에이, 아유, 거기 총각. 지금, 어, 햄버거 안 됐어, 아직. 이따 와. 한 시간 뒤에 오면 참 좋을 것 같은데, 거기. 이 렉건 많이 걸린구만. 아, 거기 총각, 아니, 거기 처녀. 아유, 예쁜 처녀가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어? 뭐 합니까, 이거. 저거 빨리, 빨리 좀, 어, 어, 네네. 음. 아, 피 없을 텐데? 어, 잠깐만. 아유. 아유, 이 처녀가 저거, 어휴, 혼자 왔네, 이거. 어휴. 괜찮아? 어. 이거 식구들이 왔네. 아유, 이거 떼고 왔나, 이거? 떼고 왔나봐요. 어, 저거, 저거, 저거 죽여야 될 텐데. 어. 오케이. 아, 좋아, 좋아. 아, 저거 또, 저, 저거, 아, 으. 아유, 저기 양치기 소년. 소년인가, 소년가, 모르겠지만. 아, 일단 그것 좀 내고 말하, 말하면 안 될까? 협, 협박이 아닌, 음, 협상이야, 협상. 어, 그래, 그래. 융단 폭격. 네가 이 기분 달래봐, 당해봐야 할 것이다, 이 멍청아. 음, 죄송합니다. 에헴, 에헴. 아이, 에이, 에이, 아이, 조문 안 됐나, 이거? 아이, 님, 아이, 님들이 좀 많이 훔쳐가서 그런구만. 어차피 피도 없었어, 난. 어, 어. 킬 많이 했네, 킬. 아. 어이구, 저기 한 명 나갔네. 아! 아이구나. 요즘에 제 비명소리가 좀 안 좋아졌어요, 말하는 거랑. 뭔가, 아, 약간 그 시기, 아, 그 시기래. 아, 씨. 아, 어차피 시간도 없는데 전혀, 어, 아이고, 아이고. 네, 아유, 저 처녀가, 어, 저 시간도 지났는데 벌써 갖다 놓은 거 봐.
아, 이제 눈싸움이 좀 많아졌다, 인기가. 왜 이런, 제대로 방이 된 방이 없니? 아, 눈 간지러. 오케이, 오케이. 제대로 방 들어스. <laughs> 저기요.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원래 이러면 안 되는데 랩이 많은 사람이 좀 잘하는 듯 하더라고요. 여기 두 명 지키고 저기 가야 되는 거 아닌가? 아직까진 동점이에요. 그다음에 아, 저기 젊은, 아니, 젊은 총각. 어, 저기 뭐 하시나, 지금, 어. 어, 저기 뺏어가면 안 되는데, 그거 다른 손님 거야, 이거. 아이고, 총각, 총각. 이러면 어떡해, 어? 이러면 어떡해. 둥글게, 둥글게. 둥글게, 둥글게. 으, 춤을 추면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어, 어, 어. 저 한 방만 죽으면 맞, 맞으면 죽는다고 했는데. 으! 소란스러웠다면 죄송합니다. 근데 죽었네요. 아이, 뭐 가져가도 안 가져도 됐네. 뭐 아유, 음, 음, 음. 에이, 그 총각, 이 햄버거 총각, 아니 햄버거 총각이래. 아유, 아니, 햄버거 주면 다 안 됐다는데 왜 가, 가져가니? 아유, 가져. 아, 그냥 놓으면 될 것이지 왜 저거 안 놓고. 아이, 죄송합니다. 제가 성질이 뻗쳤어요. 아, 죄송합니다. 이거 하면서 정말 짜증이 많이 들었어요. 이게 얼마나 짜증나는지, 이, 안 맞, 안 맞으면 완전 짜증나요. 아유, 저기, 저기, 아유, 좀 죽어줬으면 좋겠는데, 거기. 알아서 처리해줄 거라 믿는다. 백칠십 점 차이가 나지만 아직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아유, 죽었네. 아유, 총각, 총각. 아유. 아, 저거, 아유, 저거 우리 팀 아니었어. 아유. 아유, 총각. 아니, 학생인가, 학생. 학생 지금 뭐 하는가, 지금, 어? 뭐 하심? 아. <laughs> 아, 너무, 나 목소리가 이상해, 너무.
아니, 원래 이런 목소리가 아닌데 백 차이 나왔네. 아, 망했다. 나 때문에 그런 건가? 아, 죄송합니다. 아, 이거, 이거, 예, 그렇지, 그렇지. 어. 아, 난 내가 죽인 것 같아. 짜증난다. 어, 저거, 저거, 어, 이거 죽인다. 잘 죽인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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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남았네. 잘 죽이네. 아이고, 이 좀 지켜야겠다. 아이고, 이 분 남았네, 이 분 남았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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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지나가는 총각. 아유, 뭐 하시는가. 아유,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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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어? 저거 죽여야 한가. 아유. 아, 제대로 들어가면 되잖아. 이. 에이, 막혔다, 막혔다. 이거 안 된다, 안 돼. 아, 이거 안 된다, 이거 안 된다. 백 퍼센트 안 된다. 아, 아. 아, 됐다. 아, 된 거야, 만 거야? 모르겠네? 아, 된 거구나. 좋네. 야, 여기 있나? 아, 저거 들켰네. 어, 내가 장님이라고, 어, 무시하는 줄 알아? 저거? 어? 자, 나 뭐라고 한 거니, 방금. 아, 개빡쳐, 정말. 야, 내가 <laughs> 만만하니? 아니, 잠깐만. 난 최선을 다하겠어. 임무에 최선을 다하겠어. 이 렉이 너무 많아요. 렉! 렉! 아, 죽었구나. 아, 평화롭다, 이제. 아, 예, 평화롭지 않구만. 어. 저거, 아유, 이게, 컨트롤, 컨트롤. 아, 뭐야, 죽였어, 내가? 아, 여유롭다. 아, 이 커피 한 잔에 여유. 이 눈사람 왜 이래, 이거. 우리가 끝까지 이겼군요. <laughs> 끝까지 이긴 게 아니라, 몇, 몇 분이냐, 이거. 한 판만 더 합시다. 나가? 아, 왜 이래, 왜 나 좀.
우리 팀 팔십이 있고 저기 칠십삼 있네. 팔십삼이나, 아니, 아니, 오십 렙, 한, 한 칠십 정도 넘게, 칠십에서 구십 정도 넘게 되면 뭐, 음, 되게, 뭐하니? 잠깐만, 뭐, 뭐하니? 아니, 우리 팀 쓰레기야! Trash야, trash! 아니, trash라고! What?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관전이야, 이거? 아, 관전, 아니구나. 아, 아니, 죄송합니다. 이거, 아, 착각을 했네, 이거. 아유, 잘하시네, 저기. 아유, 저기, 야무지게 잘하시네. 우리 팀이 trash가 아니라 골드야, 골드. 어. 제가 말을 좀 잘못했습니다. 원래 제가 말을 잘 못하잖아요. 야, 이거 되게 잘한다. 와, 부럽다. 와, 이 캐릭 진짜 예쁘다. 부럽다. 정말 거저줬으면 좋겠다. 아, 저기, 저기, 제 건데 그거 거저 주실래요? 아니, 저는 욕을 한 게 아니다. 거저 주실래요? 거저 주셔. 아, 좀 거저 주세요. 아, 어차피, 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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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짜증난다. 아니, 어떻게 trash 같은 애들 있지, 여기에? Trash 같네, 정말. Trash야, trash. 거저 주시면 참 좋겠습니다. 거저 주세요. 거저 주세요. 어, 네. 거저 주세요. 거저 주세요. 거저 주세요. 거저 주시라고요. 거저, 거저, 거저. <laughs> 정말. 내 팀 trash다, 진짜. 아니, 내 팀 trash가 아니라. 아, 빡친다, 이거. 진짜. 이거 얼마나 빠, 짜증나는 게임인지 알겠어요? 아, 내 팀. 아, 정말 이분 진짜 짜증난 거 알아요? 완전 짜증나요, 이분. 어, 진 아니, 지은님 잘해서 다행이지. 완전 짜증난데. 칠십삼 인이신가? 얘 그래서 잘하시는 건가? 혹시 모르니까 확인 좀 해놓고. 우와, 지은님 잘하신다. 완전 나에 비해서 너무 잘하시는데요?
안녕. 아, 이 분이나 남았어, 아직. 망했어. 이게, 아, 십 점 남았어. 내가 이게, 얘가 훔쳐가면 나 죽을 거 아니야. 얘들아! 아, 얘들아래. 아, 제발. 아, 저, 저, 전, 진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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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전이 진짜 짜증난다고. 너무 잘해서. 아, 이거 욕 아니에요. 이거 칭찬이에요, 칭찬. 뭐 하세요? 왜 이래, 혼자, 이, 뭐, 왜 이런지 모르겠는데, 난. 아, 여기 지은님이 쓰는데, 뭐, 아유, 뭐, 뭐 걱정입니까, 지금, 어. 아이, 거참, 거기. 어, 우리가 이기구만. <laughs> 저, 좀 한 명 나가셨네. 이, 이 막상 막하네? 우리 팀은 아직 이기고 있지만. 이거 방심하면 안 돼요. 방심하는 순간 그때 뺏기는 거예요. 내 카톡 왔나? 아직도 안 왔어, 무슨, 아, 정말. 아니, 그, 제 고멤이 누구냐면, 크리퍼징이라고, 아니, 크리퍼, 아, 크퍼징, 크퍼징. 그게 있었는데, 아, 정말 이, 이때 타이밍 때. 아이, 걱정 마세요. 지은님이 있으네요. 아, 저. 아유, 정말 잘, 아유. 아유, 거기 너무 잘하시는 거 아닙니까, 지은님. 아유, 구세주 같네, 구세주. 저거, 저거 막, 아, 저거, 막 가로채는 거 봐. 우리 이겼습니다. 오호! 야, 이 십 점 차이로 이겼네. 어, 나중에 고민 설명을 하고요. 자, 여기까지 좀비고 눈싸움 모드였는데, 어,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고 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